안녕하세요. 탁구닥터 탁구 전문의 박경선 코치입니다. 오늘은 복식 리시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 복식 리시브는 그냥 일반적인 단식 리시브에 비해서 훨씬 더 승리를 더 많이 할 수 있죠. 더 리드를 가질 수 있는데, 그 이유는 항상 다 알고 계시겠지만 한쪽을 포기하고 한쪽밖에 못 넣는 서비스 규칙 때문에 그럴 건데, 그럼 복식 리시브를 잘하기 위해서는 내가 어떤 거를 더 잘할 수 있어야 되는지, 뭐 볼은 어떠, 저쪽에서는 어떻게 올지 모르겠지만 뭐 길게 올 수도 있고 뭐 강한 회전이 볼이 올 수 있고 뭐 많이 찍을 수도 있죠. 여러 가지 볼이 있는데 그건 항상 한쪽을 배제하고 내가 리시브를 할 때 이 신선을 보면은 신선이 길게 왔을 때 내가 지키고 있으면은 항상 그 안쪽은 다 볼은 칠 수 있는 볼이 되니까 내가 그걸 지키는 조건이 필요합니다. 그럼 결국 준비할 때는 이걸 지키기 위해서는 이렇게 서 있는 모습이 아니라 가능하면 리시브 할 때는 처음 시작할 때 준비. 왼발이 앞에 있고 오른발이 화치는 것처럼 좀 빠져 있거나 뭐 일자로 서 있거나 반대로 오른발이 앞에 나와서 치는 경우도 있는데 이런 상태에 있거나 칠 때 얘는 뭔 전신을 발을 띄어서 치는 것보다 미리 알고 있고 한 번에 쳐서 상대방만 위협하게 주면 되는 거니까 리시브는 자세는 이렇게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칠 때 중요한 거는 이제 이 자세가 된다는 조건 하에 첫 번째는 이렇게 타점이죠. 타점은 이제 볼이 어떻게 올지 모르겠지만 뭐 같은 서비스, 뭐 커트 저번에 제가 설명드린 서비스를 잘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많이 온다고 설명드렸죠. 투바운드 맞고 나서 저쪽 왔을 때, 일로 왔을 때 맞고 신선에 오는 걸 왔을 경우에 이 볼에서 어딘지 모르겠지만 여기서 맞출 때부터 여기까지인데 타점은 이렇게 이 사이, 첫 번째 바운드, 그 다음에 두 번째 바운드 사이를 타점이라고 설명드리는데, 타점은 그럼 여기서 내가 바로 우리가 배우는 뭐 플릭이라는 기술이 있으면은 플릭을 칠 때 정점이 가운데라고 쳤을 경우에 그럼 뽑을 때 가운데도 있고 가운데보다 빨리 치는 앞에가 있고 정점보다 좀 뒤에 치는 뒤쪽이 있겠죠. 나중에 따로 따져서 더 세밀하게 들어가면은 더 쪼개 더 세밀하게 들어가면은 더 많겠죠. 뭐 열 개도 있고 스무 개도 있겠지만 정점이 있으면은 정점 앞이 있고 정점 뒤가 있고, 그럼 만약에 저쪽에서 좀 무회전성으로 볼을 넣었을 경우에 볼을 보고 위치는 어려울지 모르겠지만 맞는 곳을 있으면은 내가 처음에는 정점에서 치는 연습을, 정점에서 치는 연습을 미리 와서 정점에서 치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그걸 저희는 플릭할 때는 기본이라고 설명드리는데, 그럼 정점에서 좀 더 익숙해지고 게임할 때는 정점만 치면서 저쪽에서는 그 타점을 미리 알아서 너무 편하, 편하게 됐지만, 그럼 반대로 이번에는 정점에서 좀 더 앞에서, 어, 앞에서 어, 볼이 온다는 조건이고 내가 항상 볼이 나온다는 조건이면은 항상 거기서 좀 더 앞에서 잡아놓고 또 앞에서 아셨나요? 이번에는 그 정점보다 앞이 아니라 뒤쪽에서, 정점보다 뒤에서, 정점보다 뒤에서, 정점보다 뒤에서. 그러니까 이거 하실 때도 마찬가지로 발은 내가 편한 게, 뭐 발이 일자 해도 되고 좀 들어와서 쳐도 되고, 발이 파처럼 포핸드처럼 자세를 잡아놓고 쳐도 되고, 발 왼발로 들어갈 수도 있고 들어갈 수 있는 거니까 이거는 볼에 오는 거에 따라서 다른, 다른 건데, 지금 설명드리는 거는 같을 경우에 위치가 편한 자세에서 타점이 플릭 같은 경우가 칠 때 정점이 기본이고 좀 앞에서 칠 수도 있고 뒤에서 칠 수 있다. 그러니까 지금 설명드린 이제 칠 때 이렇게 타점을 골라쳐도 저쪽에서는 좀 다른 볼이 올 것 같습니다. 같은 플릭을 할 경우에도 타점에 따라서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좀 다르게 되겠죠. 두 번째는 이제 타점만 잡는 게 아니라, 뭐 저는 항상 타점도 중요하지만 코스도 중요하다고 설명드리는데, 그럼 코스도 마찬가지로 지금 했던 저쪽이 아니라 반대쪽 상대방의 백 쪽으로 준비할 때 정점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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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시죠? 그다음에 이제 정점에서 앞에서죠. 정점 앞에서 정점 앞에서 정점 앞에서. 이번에는 정점 뒤에서 정점 뒤에서 정점 뒤에서 정점 뒤에서. 음, 그렇게 나중에 그러면 이거를 만약에 섞어서 지금은 이제 한 번씩 보여드렸지만 나중에 이제 코스랑 타점을 바꾸면은 정점에서 칠 수 있고 정점 앞에서 칠 수 있고 앞에서 칠 수 있고 정점 뒤에서 칠 수 있고. 음, 이렇게 하나씩만 잡아서 타점이랑 코스를 한 번씩 연습하고 나서 이거를 섞어서 타점과 코스를 바꿔주면은 저쪽에서는 받는 입장에서는 좀 다양한 볼이 와서 내가 좀 받기가 좀 부담스러울 것 같습니다. 이해되셨나요? 그럼 이렇게 쳐서 내가 타점과 칠 때 코스를 바꿨지만 한 가지 더 내가 천천히 치냐 좀 빨리 치냐에 따라서 세 가지를 섞었을 때, 지금 내가 양쪽 사이드만 설명드렸는데 나중엔 중간도 있고 또 중간하고 왼쪽에 또 중간도 있고 여러 가지 있으니까 나중에는 상대 보면서 빠르기랑 조절도 할 수 있고 힘 조절이죠. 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아시죠? 나중에는 뭐 우리가 기본 정타가 아니라 이렇게 비껴치는, 날려친다고도 할 수 있고 날려치기도 할 수 있고 내가 좀 찍을 수도 있죠. 그래서 이렇게 내가 세 가지를 간단하게 처음에 한 코스만 연습하고 타점을 잡아서 연습, 타점을 앞에서 뒤에서, 그 다음에 칠 때 이게 된 사람들은 코스를 바꿔서 그 다음에 박자 조절을 해서 이 세 가지를 양쪽 사이드만 연습을 해버리면 저쪽에서는 여러 가지 뭐 최소한 뭐 세 개씩만 줘도 아홉 개, 열여덟 개 정도의 볼이 와야 되고 중간이면 또 스물일곱 개가 되겠죠. 또 중간에 중간도 있고 중간에 중간도 있고. 이해되셨나요? 그러면 여러 가지 볼을 치기 위해서는 상대방 입장에서는 여러 가지 볼을 쳐야 되고 뭐 날릴 수도 있고 찍을 수도 있으면 더 수가 커지겠죠. 그래서 상대방이 어떻게 볼지 몰라야지 되는 건데 처음에 타점, 그 다음에 나의 코스, 그 다음에 나만의 박자를 연습 안 하고 한 것만 계속 넘기는 것만 똑같이 같은 타점에 같은 코스에 같은 박자를 연습해서 계속 연습을 한 사람이랑 이렇게 세 가지를 타점을 골라치고 코스를 골라치고 나만의 박자를 골라쳐서 연습을 한 사람들한테는 같은 시간대에 연습을 할 경우에는 후자가 저처럼 연습을 한 사람들은 더 상대방이 더 까다롭게 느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칠 때는 비슷한 모습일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작은 동작은 저는 사이드 사이드는 칠 때 이런 모습이랑 뭐 이런 모습이 거의 큰 차이가 아니니까 같은 모습일 경우에도 이렇게 세 가지를 연습하는 사람들은 더 나중에는 좀 시간이 지나갈수록 더 남들이 말하는 고수가 되겠죠. 좀 까다롭다는 거, 뭐 대충 치는 것 같은데 좀 다르다는 거를 느낄 텐데 그럼 이렇게 연습하시는 경우가 더 어, 효율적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찍을 경우에는 좀 더 받쳐서 치겠죠. 받쳐서 정점, 정점에서 치고 저 앞에서 치고 뒤에서 치고 또 반 커트로 넣었을 경우에는 그만 또 와서 그만큼 커트랑 그냥 치는 거에 한 중간 정도 잡아놓고 방향은 일로 휘는 볼이니까 약간만 잡아놓, 어, 열지 않고 닫은 다음에 또 정점에서 치고 아, 정점 앞에서 치고 정점 뒤에서 치고 코스도 보낼 수도 있고 뒤에서 치고 음, 이렇게만 섞어서 연습을 하면은 같은 연습을, 그러니까 한 사람이 누가 지키고 있으면은 저는 지금 혼자 하고 있지만 누가 한번 누를 경우에 서로 교대로 십 분씩 이렇게 해서 처음에는 커트볼을 넣어서 몇 민볼을 넣어서 어, 민 회전이죠. 무회전 서비를 넣고 어떤 경우는 찍어서 넣어서 내가 같은 연습을 반복적으로 처음엔 정점에서 치고 정점 앞에서 치고 정점 뒤에서 치고 그 다음에 코스를 바꿔서 정점에서 치고 정점 앞에서 치고 정점 뒤에서 치고 음, 커트도 칠 때 정, 커트는 뭐 정점보다 앞에서 치는 거를 기본으로 하고 음, 어, 커트 같은 경우는 우리가 칠 때 일부러 정점 앞에서, 앞에서 친다고 하는데, 일부러 정점에서 친다는 개념이 아니라 공격할 땐 잡았지만 정, 커트할 때는 주의할 거는 이렇게 일부러 정점 뒤에서 치고 이렇게 치는 것보다 가능하면 정점 앞에서 치는 거를 선호하죠. 그건 알고 계시고, 지금 플릭하는 거를 좀 잡아드리는 건데, 공격적으로 할 때 일부러 요즘에는 커트 짧게 선수들처럼 이렇게 짧게 줘서 짧게 줘가지고 그렇게 넘겨서 칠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 커트할 때 여기 짧은 게 어려워서 이제 커트보다는 플릭을 많이 가르쳐 드리는데, 그럼 커트할 때는 일부러 지금 자, 일부 타점을 골라친다는 개념이 아니라 지금 할 땐 플릭을 잡아주는 거였고요. 커트는 가능하면 정점보다 앞에서, 앞에서 상대방이 반커트 넣을 경우에도 좀 앞에서 치는 게 낫죠. 일부러 뒤에서 치면은 좀 늦게 가서, 그러니까 커트의 기술은 좀 수비적이고 맞고 나서 좀 늦게 가고 맞고 나서 볼 튀는 것도 좀 늦게, 빨리 가지 않고 늦게 올라오는 점 돼서 볼 늦게 와서 내가 커트할 때는 가능하면 정점 앞에서 치는 걸 기본으로 깔아놓고, 지금 설명드린 플릭 같은 공격적인 거는 골라칠 수 있으니까. 음, 뭐 그래서 길게 왔을 경우는 바로 스핀 내리가 또 이런 느낌이고, 커트볼은 올려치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칠 때 지금 설명드린 뭐 플릭 같은 거 할 때 타점을, 그리고 코스를, 그다음에 내가 박자를 세 가지 정도 정도로 이렇게 내가 스스로 생각을 하고 연습하시면은 상대방 입장에서는 좀 더 까다롭다고 해서 내가 이걸 리드를 해야지 내 파트너 쪽에서 좀 늦게 저쪽에서 밀려서 좀 떠온다는 느낌? 좀 서비스는 저번 가르쳐드린 대로 낮게 보내려고 애써주고, 리시브할 때는 이렇게 연습을 해야지 내가 그 다음 볼을 또 이겨서 그 다음 수를 상대방이 내 파트너가 저 파트너가 하기 편하게 해서 서로 이렇게 일 점을 따기 위해서 노력하는 건데, 이를 처음부터 한 번에 뭐 게임을 잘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서브부터 리시브부터 또 그 다음에 또 저쪽에서 또 연습을 또 최대한 하겠죠. 그래서 계속 일, 이, 삼, 사, 구를 연습을 해서 내가 좀 안 밀리는 연습을 계속 해야지 그 한 점을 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좀 계속 목 상태가 <clears throat> 안 좋은데 여러분도 항상 목 관리 잘 하시고요. 오늘은 복식 리시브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 항상 설명드리지만 또 반복 연습이죠. 반복 연습이 중요해서 내가 이론적인 것보다 이론적으로 이렇게 알고 계시고 또 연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복식 리시브에서 대해서 설명드렸고, 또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탁구닥터 탁구 전문의 박경선 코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